유대인들은 힘이 엄청나죠. 숫자는 별로 되지 않지만 전 세계를 뒤에서 움직인다는 말이 있듯이 유대인들은 정말 대단한 민족입니다. 고생도 많이 했죠. 전쟁 때 핍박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은 민족이죠. 나라가 사라진 지 2000년이 되어서 나라를 다시 세운 그런 정말 정말 대단한, 때로는 얄밉기도 할 정도로 대단한 그런 민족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이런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서 나오죠. 그래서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몇몇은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유대인들은 5살이 되면서부터 모세오경을 외운다고 합니다. 이게 어릴 때부터 머릿속에 남는다는 거죠. 쉐마, 들어라, 이스라엘아. 그래서 그들은 듣는 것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뭘 들어요? 하느님의 말씀을. 그리고 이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된다는 거죠. 성경이라는 것이 딱딱하고 성경이라는 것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에게는 미드라시 또는 탈무드 이런 것들이 있죠. 성경의 말씀을 재해석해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전해줍니다. 이 역사 굉장히 깊죠. 1000년이 넘죠. 거의 2000년에 가까이. 그래서 그 지혜들을 모아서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현 시대에 적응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미드라시에 많은 이야기들이 전해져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다윗 왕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윗이 어느 날 보석 세공사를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반지를 하나 줄 건데 여기 글귀를 하나 새기도록 하여라. 내가 전쟁에 이겨서 흥분했을 때도 절제할 수 있고 또는 패망했을 때 너무나 깊은 절망에 빠지지 않는, 너무나 좋아도 안 되고 너무나 절망해도 안 되는 그 글귀를 새겨 넣으라는 거죠. 반지가 조그맣죠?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이 반지에 주님의 기도가 담겨져 있는데 이 보면 잘 안 보여요. 근데 여기에다가 내가 너무나 기뻐하지도 않고 너무나 슬퍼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런 어느 때든지 너무나 좋을 때도 그렇고 슬플 때도 힘이 되거나 절제할 수 있는 글귀를 새기라고 하니까 이 세공사는 기가 막히죠. 아니 어떻게 그런 걸 새길 수 있는가? 그래도 임금이 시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해야죠, 어떻게 해. 그래서 나왔습니다. 고민하고 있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떠오르질 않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나게 큰 대문에다 적으라고 하면 옛날 이야기도 적고 좋은 이야기도 적겠지만 반지는 굉장히 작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제 어느 날 지혜롭다고 소문이 난 솔로몬을 찾아갑니다. 다윗의 아들이었죠. 어릴 때부터 굉장히 지혜로웠다고 하죠. 그래서 왕단지 왕자님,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임금님께서 이런 명령을 내리셨는데 제가 이거를 완성하지 못하면 저 죽습니다. 그러니 좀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솔로몬이 한참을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렇게 적으십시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래서 그것을 반지에 적습니다. 다윗에게 가져갔죠. 다윗이 그것을 보고 어때요? 참으로 맞는 말이로구나 하면서 무릎을 쳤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은 신앙인이 아닌 사람들 많이 알죠. 근데 신앙인이 아닌 사람이 아는 것과 우리 신앙인들이 아는 것은 같으면 안 되겠죠. 여기에는 깊은 신앙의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노래도 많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슬픈 사람에게 너무 슬퍼하지 마. 이 또한 지나갈 거야. 기뻐하는 사람에게도 너무나 기뻐하지 마. 세상은 새옹지마야. 이 또한 지나갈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그래 맞아. 그런 것 같아. 라고 힘을 내보지만 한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라는 거죠. 누가 몰라서 그렇게 살지 못합니까? 슬픈 사람, 너무나 화가 난 사람한테 가서 아유 좀 참아, 슬퍼하지 마. 이 또한 지나갈 거야. 라고 말하면 슬픔이 너무 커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부동산 사기를 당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몇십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일해서 아파트를 하나 샀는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쪽박 찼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월세로 조그만 방에 들어갔는데 친구가 와서 그래요. 아유 너무 걱정하지 마. 이 또한 지나갈 거야. 그럼 뭐라고 그럴 것 같아요? 닥치세요. 위로가 안 됩니다. 라고 말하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몰라서가 아닙니다. 감당하기 힘들어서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걱정을 할 때 가서 말해요. 야, 네가 걱정하는 거는 지나버린 거야. 어차피 지난 일에 대해서 어쩔 수 있겠어? 네가 지금 슬퍼하는 게 왜 그래? 예전에 받은 상처 때문에 그렇잖아. 엊그저께 네가 누구한테 모욕을 당해서 지금 슬픈 거잖아. 어차피 지나갔잖아. 그러니까 잊어버려. 그러면 잊어요? 가장 잊고 싶은 사람이 누구예요? 그 본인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엊그저께 일 또는 몇 년 전의 일 또는 어렸을 때 일로 인해서 지금 견디지 못하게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말해주는 사람보다 더 잊고 싶은 것은 그 본인입니다. 문제는 뭐예요? 아는데도 잊혀지지가 않기 때문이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은 어쩌면 힘이 될 수도 있지만 어쩌면 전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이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지나간다는 것은 지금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에 집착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내일 모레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또한 지나갈 거잖아요. 그럼 미래의 어떤 일들이 나에게 다가올 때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별로 없잖아요. 그 또한 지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살아야 되죠? 이 또한 지나간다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 지금의 슬픔을, 지금의 아픔을, 지금의 고통을 너무 깊게 받아들이지 말라는 말도 되지만 그러나 삶에 뭐가 없어요? 중심이 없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맹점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힘을 얻으려는 분들에게 제가 괜히 찬물을 끼얹는 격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근본 의미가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독서에서 요한 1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죠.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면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사랑하지 말아야 되고 이래야 되나요? 이게 우리가 성경을 받아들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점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심지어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신앙적이기도 하지만 신앙적인 것은 삶의 이야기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이 없는 사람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그냥 신앙을 가진 사람들만 국한지어서 말씀하실까요? 하느님은 우리만의 하느님이에요? 그럼 하느님 믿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 만들지 않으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죠. 믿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분을 알아본 사람들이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고 한다는 것은 우리만 구원받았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알고 그분과 함께 지금을 살아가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신앙적인 깨달음은 삶 안에서도 많은 행복을 줍니다. 만약에 하느님을 믿는데 성당에 올 때만 행복하고 밖에 나가서 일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는 불행하다면 하느님을 믿겠습니까? 물론 믿겠죠. 그럼 어디만 있어야 돼? 성당에만 있어야지. 성당에 나가면 죽을 것 같고 성당 안에만 있고, 이건 뭔가 부족하지 않습니까? 하느님과 함께한 사람은 성당에 있든 밖에 있든 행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누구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면 오히려 삶 안에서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랑한다는 것과 미워한다는 것. 예수님은 그러십니다. 나를 따르려는 사람, 내 뜻을 따르려는 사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나 자기 부모까지도 미워해야 된다. 뭐까지도? 자기 자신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나를 따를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형제 미워하고 부모 미워하고 자기 자신까지도 미워하는 사람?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미워한다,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 비교나 대조할 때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는 거죠. 미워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지만 누구를 더 사랑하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섭섭할 수 있죠. 아니, 우리 부모님은 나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 우리 자식은 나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 섭섭할 수 있죠. 여기서 사랑한다는 것은 그분의 뜻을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맨날 집에서 성상 끌어안고 십자가 오른쪽에 끌어안고 또 예수님상 왼쪽에 끌어안고 계속 다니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영적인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뭐 하나님과 결혼할래 이런 게 아니죠. 아이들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어른 돼서도 나는 하나님과 결혼했으니까 나는 당신과 상관없어, 이런 사람이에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따르는 사람, 그분 안에 머무는 사람, 내 뜻까지도 하느님을 위해서라면 포기할 줄 아는 사람, 내 형제나 부모가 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것이라면 거부할 수 있는 사람, 이런 것이 뭐예요? 내가 형제나 부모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세상적인 것과 하느님의 것이 있다면 뭘 먼저 추구해라? 하느님의 것을 추구해라. 그러면 세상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말씀 또는 구약 성경 말씀은 종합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문자 그대로 받아들였다가는 우리가 이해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이해하지 못하면 외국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뭐 여러분들 가끔 제가 그런 얘기했지만 엄마 손 칼국수 이런 말 우리는 알아듣죠? 근데 한국을 모르는 외국인이 엄마 손 칼국수 그러면 뭘 생각할 것 같아요? 엄마 손으로 칼국수를 만들었나? 이런 얘기 말도 안 되지, 우리는 말도 안 되지만 그 사람들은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그 외에 또 뭐 있어요? 뭐 무슨 이모 할머니 떡볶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어쨌든 뭐 앞에 들어가서 우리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상황에 맞게 이해한 것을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가지고 와서 그 뜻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은 우리가 깊이 잘 듣고 잘 배우고 잘 받아들여야 돼요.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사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해라. 그럼 나머지도 풍성히 받게 될 것이다. 하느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 것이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현세에서도 열매를 맺을 것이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천국에도 가겠지만 현세에서 토지나 형제나 이런 것들, 그것도 더 많이 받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종합적으로 상황에 맞게 알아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때론 너무나 좋아서 죽어도 안 되죠? 좋아 죽겠어 그러면 죽으면 돼요, 안 돼요? 우리나라 말은 참 재밌죠, 그죠? 기가 막혀 죽겠어, 좋아 죽겠어, 아파 죽겠어, 힘들어 죽겠어. 왜 이렇게 죽겠다는 말이 맞는지 몰라요. 어쩌면 한이 많기 때문에 그런가? 근데 뭐 아파 죽겠어, 슬퍼 죽겠어, 힘들어 죽겠어는 이해가 되는데 좋아 죽겠어도 있죠? 죽을 만치 좋아. 우리는 죽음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깊은 민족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또한 지나간다는 것은 너무나 좋을 때도 그것 때문에 너무나 세속에 묶여서 너무나 좋아하지 말라는 거죠. 이 또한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지나간다는 것은 뭐예요? 영원할 수 없다는 거죠. 언젠가는 끝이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들의 삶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안 좋은 것도 지나간다는 것은 너무 거기에 묶여있지 말라는 거죠. 근데 그냥 지나간다? 그래서 묶여있지 않는다? 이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을 먼저 바라보란 이야기입니다. 이사야서 40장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말씀을 드리죠. 모든 인간은 들풀과 같고 그 영화는 들꽃과 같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입김이 불어오면 시들어버리고 말라버린다고 하죠. 이스라엘 가면 3월이나 4월 이럴 때는 푸릇푸릇하게 풀이 많이 보여요. 근데 우리는 좀 그런 시기를 지나서 갔기 때문에 그걸 잘 모르지만, 그래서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짧은 시기에는 아주 파래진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걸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5월 중순쯤에 동쪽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이 있어요. 카라스라고 하는데 이 바람이 불면 뜨거운 바람이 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파랬던 세상이 48시간 안에 갈색으로 변해서 죽어버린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온 세상이 파릇파릇해도 그 뜨거운 바람이 불면 모두 죽어버리고 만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 내가 바라고 있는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심을 먼저 찾으란 얘기죠. 세상을 살면서도 너무나 거기에 의지하지 말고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도 말라. 오로지 누구만 바라봐라? 하느님만 바라봐라. 뒤에 뭐라고 합니까? 영원히 서 있는 것은 하느님의 말씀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가지만 하느님의 말씀은 지금 여기에 영원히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도 마찬가지예요. 힘들 때 그래 이 또한 지나가리라 힘이 될 것 같아요. 힘은 되긴 하죠. 그러나 오래가지 못합니다. 내가 지금 힘들지만, 지금 너무나 좋지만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가슴에 품고 영원한 말씀 안에 머물러야 되겠다. 그럼 나머지도 내가 얻는 것이다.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하느님이다. 그분과 함께 머무는 거다 하면서 말씀을 듣는 거죠. 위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위로가 되죠. 왜? 그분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중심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밖에 나와서 굉장히 힘들어요. 추운 날도 그렇고 더운 날도 그렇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이제 다 끝나면 어디 돌아간다? 집에 돌아간다. 근데 갈 집이 없어. 그러면 힘들 때는 어떻게 해요?
힘들 때는 희망이 있어요, 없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아무리 해도 의미가 없다는 거죠. 지금 피곤하고 지금 더워 죽겠고 지금 추워 죽겠어도 어디 가면 돼? 집에 가면 돼요. 집에 가서 밥 먹고 편히 쉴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때론 너무나 좋아서 죽을 때에도 이 또한 지나가지만 누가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돌아갈 하느님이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중심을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면서 우린 점점 들으면서 성장하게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죠. 하느님의 말씀은 내가 많이 듣고 외워서가 아니라 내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는 외우려고 듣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말씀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럼 이 말씀이 내 안에서 활동을 하죠. 치유합니다. 또 나에게 지혜를 줍니다. 또 힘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피곤하거나 지치지 않아요. 하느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몸이 지치지 않는다 이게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쓰러지지 않는다는 거죠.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끊임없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안에 머물다 보면 그 참맛을 깨닫게 되고 말씀이 내 안에서 활동을 하시니까 좀 슬플 때는 어때요? 슬퍼합니까? 안 합니까? 슬퍼하죠. 어떻게 슬퍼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거기에서 어때요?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뭐가 잡혀있기 때문에? 중심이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때요? 이 사람이 이 말하면 여기 혹하고 저 사람이 저 말하면 저기 혹하죠? 근데 나에게 말하는 사람들 내 인생 책임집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는 있지만 중요한 것은 누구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소신껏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편안해진다는 거죠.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지만 중심을 잡을 줄 알아야 된다. 이 또한 지나간다는 것은 바로 그런 뜻이에요. 이제 연말이 돼서 한 살 더 드셨어요. 이제 또 한 해가 지나갑니다. 라고 말하지만 이런 것도 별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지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달력은 누구만 쓰죠? 인간만 써요. 동물들은 별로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금만 살아가죠. 걔네들은 배고프면 배고픈 대로, 졸리면 졸리는 대로. 우리는 동물이 아닙니다. 사람이죠. 그래서 어떤 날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죠. 지나간 날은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또 이 얘기 듣고 그래 뭐 무슨 의미가 있어, 오늘만 사는 거지. 자, 케세라 세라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노나니 마음대로 살자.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지나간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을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지난 날을 돌아보는 중요한 의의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것은 모든 것이 지나가는데 영원하지 않는데 무엇만큼은 영원하다? 하느님의 말씀은, 그분은 영원하시다. 그러니까 그분께 맡기고 지금을 살아간다. 이렇게 되면 중심이 잡혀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먹을 만치만, 입을 만치만, 그리고 살 만큼만 있으면 나머지를 즐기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어때요? 자꾸만 거기 매여봤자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고 마음속에, 영혼 속에 애어만 가득 찬다고 그랬죠? 그럼 삶이 힘든 겁니다. 그럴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삶이 복잡할 때, 머리가 복잡할 때도 누구만 바라봐라? 하느님 바라봐라. 그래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미드라시의 그 말도 우린 그냥 세상적인 의미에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가 아니라 모든 것이 지나가지만 영원하신 하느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야 되겠다. 그러면 그분이 나를 이끌어 주십니까? 하면서 힘있게 언제를 살아가요? 지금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슬플 때나 아플 때나 또는 마음이 힘들 때나 즐거울 때나 이 또한 지나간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누구만 바라본다? 하느님만 바라보고 누구의 뜻대로? 하느님의 뜻대로 지금을 살아갈 때 나는 삶의 즐거움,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어차피 지나갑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지나가기 마련이죠. 하느님 안에서 그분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맹목적으로 그냥 종교적으로 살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참된 신앙인은 삶 안에서도 충실할 수밖에 없죠. 하느님 때문에 사랑합니다. 하느님 때문에 베풀면서 살아갑니다. 하느님 때문에 용서할 수 있는 것이죠. 하느님 때문에 절망하지 않고 지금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참된 신앙이에요. 그러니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으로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무십시오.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이 또한 지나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지금 여기에서 베풀면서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